양자강과 황허는 중국 문명의 발상지로서 각각 독특한 역사와 문화를 발전시킨 두 중요한 강입니다. 그러나 이 두 강은 단지 지리적으로만 인접한 것이 아니라 역사적으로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양자강 문명과 황허 문명의 연결 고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양자강, 중국의 주요 강 중 하나로 길이가 약 육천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며 중국 동부를 가로지릅니다. 이 지역은 오랜 역사 동안 중요한 농업지대였으며 고대 중국 문명의 발상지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반면 황허 즉 황하강은 북부 중국을 흐르며 약 오천사백육십사 킬로미터 길이를 자랑합니다. 황허는 중국에서 가장 긴 강으로 중국의 고대 문명이 발전한 주요 지역이었습니다. 양자강과 황허 문명은 각각의 강 주변에서 번성한 고대 문명들, 즉 양자강 문명과 황허 문명으로 구분됩니다. 양자강 문명은 주로 춘추전국시대 이전 약 오천 년 전부터 시작되어 지금의 후베이, 장시, 안후이, 장수 등의 지역에서 발전했습니다. 양자강 지역은 비옥한 토지와 따뜻한 기후 덕분에 농업 발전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이 지역의 사람들은 수로를 이용해 농업과 상업을 발달시켰고 그 결과 다양한 고대 문화가 꽃을 피웠습니다. 반면 황허 문명은 약 사천 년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황허강은 북부 중국을 흐르며 고대의 중요한 도시들이 이 지역에 세워졌습니다. 황허 지역은 주로 중국의 고대 왕조인 하왕조와 상왕조, 그리고 주나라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지역의 기후와 토양은 농업을 위한 좋은 조건을 제공했지만 황허강의 범람으로 인한 자연재해도 자주 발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황허 문명은 중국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중국의 고대 왕국들은 이 지역에서 발전했습니다. 양자강 문명과 황허 문명의 연결고리는 단순히 지리적인 인접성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두 문명은 문화적으로도 상호 영향을 주고받았습니다. 황허 문명이 초기 중국 문명의 발상지로서 문화적 중심지였던 반면 양자강 문명은 그 문화적 발전을 이어받아 기술적, 예술적 발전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양자강 지역의 물리적 환경은 고대 중국인들에게 중요한 농업기술과 수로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으며 이 기술들은 황허 문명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두 문명은 경제적으로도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 양자강은 고대 중국의 중요한 상업 교역로였으며 상업과 문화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황허 문명은 정치적, 군사적 중심지로서 다양한 왕조들이 이 지역에서 태어나고 이로 인해 무역 및 문화적 교류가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양자강과 황허 두 강은 서로 다른 지역에서 발전했지만 두 문명은 상호 보완적으로 발전하며 중국 고대 문명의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양자강과 황허의 연결은 고대 중국의 왕조가 번갈아가며 서로 다른 지역에서 발전하면서 나타났습니다. 황허 지역에서 시작된 초기 문명들은 이후 양자강 지역의 영향력을 받아 발전하였고, 반대로 양자강 지역의 농업, 수로 기술들은 황허 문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기술적 교류는 두 문명이 서로 다른 강의 유역에서 발전하면서도 한 축을 이루는 중요한 연결 고리를 형성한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자강 문명과 황허 문명은 서로 다른 강의 유역을 중심으로 형성되었지만 고대 중국의 중앙집권적 왕조들이 이러한 지역 간의 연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국가의 통합을 이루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양자강과 황허의 연결은 단순한 지리적 인접성을 넘어 중국 역사에서 중요한 상호작용의 장을 마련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양자강 문명과 황허 문명은 각각 고대 중국 문명의 두 중요한 축을 이루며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습니다. 이러한 상호 연결과 교류는 중국 고대 문명이 발전하는 데 있어 중요한 기여를 했고, 이들 문명의 발전은 현대 중국의 문화와 역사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